한화오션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교수입니다. 한화오션 전일장 급락 이후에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네, 이게 이십일선을 하향 이탈을 하면서 어느 정도 손절 및 익절 물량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죠. 파동 관점에서는 저점과 고점에 대해서 움직이고 있는 가운데 이게 슈퍼트렌드 여전히 상승 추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장대 음봉 발생에 대해서는 삼월 십일일 장 종료 이후에 외국인들이 블록딜로 한 이천만 주를 대량 매도를 했기 때문에 시장은 악재로 받아들여서 출렁였다는 거죠. 단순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이천만 주를 다 받아간 기업은 바로 기타 법인이죠. 네, 삼월 십일일 보이시죠? 기타 법인이 싹 다 받아 먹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특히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에 대한 강력한, 어, 지배력에 대해서 시행할 가능성이 높게 들어가고, 이 찌라시 자체가 그 악재보다는 호재로 생각하면 좋다라고, 세력들의 순매수가 거래 원인은 현재로 하나로 체킹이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 칠만 팔천 원 가격 라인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압도적인 매수 우위로 대응을 했다. 특히나 이 워싱턴의 트럼프, 이 공공비밀요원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곧 조선 관련해서 행정력을 발표할 거라고 하죠. 근데 예고했던 대로 이 행정명령은 매우 큰 선박을 건조하는 대규모 프로그램이 될 것입니다. 자, 바로 여기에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대규모 프로그램이 될 것이며 이 프로그램은 기업에 대한 대규모 인센티브가 포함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부분까지 체크를 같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이 차트와 재료 수급의 종합적인 관점에서 한화오션을 조금 받아들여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이 수익 매매할 수 있는 정확한 전략에 대해서 제가 대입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해드리고 이 영상 안에 아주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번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지금 댓글로도 한화오션 십오만 원도 훨씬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파워 폭등이라고 우리 힘내자라는 의미에서 댓글 꼭 한 번씩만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반등하고 있는 모습에서 삼 점 오이 퍼센트로 장이 칠만 삼천오백 원으로 장이 마무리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 현재 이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상승 초반에 끌어당기다가 윗꼬리가 여기에서 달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받쳐주다가 다시 한 번 더 회복이 들어간다. 횡보 박스권으로 하루 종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부분이에요. 전반적으로 이게 오후 한 시가 넘어가면서 다시 반등이 올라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모습. 정말 괜찮다. 이 정도면 정말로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고, 이게 프로그램 매매 동향까지도 우리가 같이 움직이는 거 놓고 봤을 때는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매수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걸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선 자체를 강력하게 이탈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너무 오랜만에 봐줬기 때문에 공포 라인으로 주식을 지금 현재 매물을 좀 인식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런 패턴 정말 거래량이 좀 많아야 되는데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진짜로 이 삼월 십일일 화요일장이었을 때 그때 이 고점을 높여놓는 패턴에서 현재 이십일선까지 쭉 눌러주는 이 차트를 다시 한번 더 보게 되시면은 고점 그리고 나서 높였죠. 그 다음에 이십일선까지 눌러준 요런 라인들, 진짜 일봉으로 봤을 때 단타 관점에서 이십일선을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실제로 장중에는 반등도 나왔고요. 그쵸? 근데 양봉도 나왔는데 문제는 장이 끝난 다음이죠. 이 외국인이 블록들로 이천만 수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가운데 여기 어제 그 십일일 날 봉을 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심, 중심적으로 봐야 되는 구간인 거고, 우리가 일봉으로 놓고 보는 것보다 분봉도 아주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거래량이 여기 완전히 몰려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블록들 때문이다, 예, 외국인들의 블록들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손절매가 조금 나왔을 수도 있고, 사실상 백 퍼센트 무조건 리스크가, 리스크가 제로인 종목, 내가 투자를 할 때 단기 뭐 이렇게 계속 갔을 때 꾸준하게 끌어올리는 거지, 차트라든지 재료라든지 이 종목이라든지 브리핑이 완벽하게 끝난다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 무조건 내가 완벽하게 할 수는 없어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장악을 할 수 있지만 나머지 이십 퍼센트에 대해서는 어떻게 만회를 할 것인가, 실시간 타점과 공유를 위해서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정확한 차트와 지표 이런 것까지 같이 분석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이 군함에 대해서 같이 합작이 들어가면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군함에 장착하는 군함 무기를 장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체적인 지배력을 강화해야 되는 경영상의 이유가 있을 수도 있는 부분인 거죠. 특히나 이 한화 오션에 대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지분이 사십육 점 이팔 퍼센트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부분이에요. 추후에도 증가가 된 걸로 다시 수치가 바뀐다라고 하면은 이미 한화오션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인수한다는 게 어느 정도 가능성이 더 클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이 매매 쪽으로 쭉 들어가는 주주분들, 이 이십일선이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강력한 세력, 짧은 단기 세력, 이렇게 짧은 단기 세력선이라고 보면 되고, 요 사이 안에서 공포를 제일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는 역으로 이용을 해야 된다. 역이용을 해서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서 현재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타점 잡을 수가 있고, 한 번 더 눌러줄 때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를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지금 이렇게 한화오션으로 검색을 해놨는데요. 꾸준하게 한화오션에 대해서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매일매일 체크를 해드리고, 그리고 단체 문자 발송으로 인해서 타점을 놓치지 않게끔 실질적으로 한 분 한 분 빠뜨리지 않고 단 한 분도 낙오되지 않게 저와 같이 움직이고 있고요. 이렇게 눌러질 때 추가적인 시드머니 없는데 어떡해요? 나는 추가적으로 신규 종목 진입 같은 경우에 상관이 없지만 내가 어느 정도 물타기를 하던 불타기를 하던 분할 매수를 하던 분할 매도를 하던 시드가 있어야지만 움직일 수가 있는 부분이잖아요. 시드가 부족하고 그동안 올라갈 때 계속 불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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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선택을 해가지고 선택에 대해서 오류가 있으신 분들, 그 선택해서 오류가 있으신 분들 시드가 부족하면 제가 시드도 마련을 해드리고 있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시초가 단타방에서 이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제가 이 시초가 단타 종목만 드리고 땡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문자로 정보를 넣어드리고 이 전날 미리 이 종목에 대해서 잡을 수 있게끔 해드리면서 장 시작되기 전 오전 일곱 시 오십오 분 보이시죠? 이 아이씨티케이와 뉴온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나 뉴온 같은 경우에는 시초가에 필수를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뉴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온입니다. 자, 오늘 좀 작은 기업이기는 해요. 자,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오늘 어떤 일이 있었느냐. 시초가 이 삼 분봉이거든요. 삼 분봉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시초가를 놓쳤으면 빵 튀고 올라갔죠. 시간은 되게 많이 주어졌어요. 이렇게 아홉 시, 아홉 시 삼 분, 아홉 시 그 육 분, 일 분봉으로 좀 놓고 볼까요? 이만큼 좀 시간을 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장 초반에 이렇게 시가에 내가 쭉 잡을 수만 있었다면은 진짜 수익은 극대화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진짜 극대화의 수익을 잡을 수가 있고, 좀 늦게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단순하게 여기서 포기하지 마시고 실시간 대응을 라이브로 제가 넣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시초가방은 리스크가 제고, 제로라고 어, 생각하셔도 좋아요. 물론 제가 손절가와 어, 목표가와 손절가를 같이 잡아드리긴 해요. 수익, 익절과 손절에 대해서 같이 잡아드리긴 합니다. 올라갈 때는 사, 팔, 십이 요 라인으로 올라가고 떨어질 때는 삼, 육, 구 요 라인을 잡아서 대응을 해요. 실시간 대응을 들어가고 완벽하게 파악이 끝난 종목들로만 들어가서 요거 하나만 지켜주시면 안전하게 시드를 늘려서 내 메인 종목에다가 넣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절대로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우리의 한화오션 추가적인 급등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힘이라고 댓글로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서 제가 저와 같이 연결할 수 있는 부분도 같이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한화 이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한화에 대해서 모든 정보와 저에 대한 관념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의 관념을 제가 직관적으로 잡아드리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도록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복구 수익 전환 방에서 같이 움직여지도록 할 거고요. 요렇게 오늘 위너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미리 넣어드려가지고 제 영상도 보시면 찾아보시면 있어요. 자, 영상 위너스 한번 잡아보시고 요 말도 제가 위너스 아니 비너스 아니죠 <laughs> 위너스 이렇게 장난치면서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일단은 요걸로도 수익을 좀 잡아드리면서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종목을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까지 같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재밌게 주식을 하실 수가 있는데 혼자서 전전긍긍 앓지 마시고 저랑 같이 어차피 공짜잖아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요것만 꼭 한번 눌러주시면서 이번에 새로운 섹터 가지고 왔거든요. 이 새로운 섹터 한번 크게 잡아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한 하반기에 진짜 여러분들의 배 부르게 만들어줄 종목입니다. 그 전부터 제가 워낙에 이 반도체 쪽이랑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합니다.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래도 관심 있거나 좋아하는 게 과학이라든지 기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들 체크를 해가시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혹시 그 와이티엔 뉴스 보셨나요? 에이아이 그 의료기구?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어요, 여러분. 이 말도 안 되는 게 나왔는데 이거 이번에 체크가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시간이 어, 단기 수익이 아니라 음, 좀 한 달, 두 달 정도? 두 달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가 받은 자료를 제가 원래 십이월 달경에 그 자료를 받았거든요. 십이월 달경에 자료를 받았는데 며칠 전에 이 와이티엔 뉴스에서 나오더라고요. 사람이 이렇게 있습니다. 뇌사자예요. 그리고 이제 생명이 얼마 안 남은 온몸에 암이 퍼져 있는 환자예요. 시한부, 시한부 환자예요. 이 머리를 떼서 없애고 뇌사자니까 이 머리를 여기다가 옮겨 붙이는 거. 와, 그거 시뮬레이션 보고 그 제가 진짜 그 자료를 받아서 이 로봇주에 대해 로봇 에이아이 로봇주에 대해서, 왜냐면 이 목 사이사이에 있는 이 신경이라든지 이게 완벽하게 일치가 돼야지만 머리를 이식을 할 수가 있어요. 이식을. 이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를 사람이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로봇 시스템으로 인해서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이번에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에 기, 저희는 기대감만, 기대감만 먹고 나올 거예요. 왜냐면 이게 지금 이렇게 해서 미국에서 진행을 할 거다라고 발표는 했지만 반대, 반대 무리들이 엄청나요. 그리고 이게 시행되기까지는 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오십 년도 넘게 백 년도 걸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뭐 바로 기대감 요것만 먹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지금은 종목 그 차트를 보면 이렇게 잔잔하게 깔려 있어요. 그래서 살짝 올라가고 있는 단계거든요. 여기에서 한 번 더 눌러지는 이때 우리가 매수가 들어갈 거고, 이거를 한 번 더 개발 발표라든지 그 추가적인 그 승인, 승인 그 요청건이라든지 공시가 뜨거나 이슈가 나오면은 팍 치고 올라갈 겁니다. 최소 못해도 이때 그 제주반도체의 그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천 퍼센트 여러분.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제가 또 지웠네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바로 공일공 사이공칠에 일사칠일 에이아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랑 스케줄, 예상 수익률까지 다 그대로 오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하나 약속 주셔야 돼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늘 말씀드리는 내용이에요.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욕심 금지 아시겠죠? 이거는 완벽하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일 거고 우리는 뭐만 먹는다? 기대감. 깔려있는 거래량에서 증폭되는 거래량으로 변경이 되면서 세력이 도입이 들어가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습니다. 예상 수익은 못해도 일 차적으로 낳고 봤을 때는 육십칠 퍼센트 이상 보고요. 두 달이 저-, 경과하고 지나가게 되면은 이 정도의 그림이 아니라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한 못해도 빠르면은 두 달, 늦어도 한 삼 점 오 개월? 오 개월에는 몽땅 다 집어넣으세요 라고 할 때는 여러분들 계좌가 보이십니까? 네, 가능합니다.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재료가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이제 국내장, 국내 주식으로 관련주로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들, 이 머리를 통째로 옮겨서 이식 수술을 한다는 거를 신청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도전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했는데 있었습니다. 이 이천십오 년도 사월 달에 이 러시아에 있는 이 사람 이름이 그 삼십 세 남성이거든요. 이 프랑켄슈타인 수술을 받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뇌사자나 사형수로부터 몸을 기부받아야 하고 약 칠백오십만 파운드, 한국 돈으로 그 당시 십 년 전입니다. 백이십팔억 원이 넘는 엄청난 수술 비용을 마련을 해야 하는 부분인 거고, 수술 비용 마련도 문제지만 의료계 부정적인 입장과 윤리 논쟁에 의해서 실제 수술이 진행되기 위해선 난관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발레리 스피리도노프라는 이 사람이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궁금하죠. 그래서 신청을 하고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 사상 첫, 이게 또 유월 달에 두 달 뒤에 또 계속 진행을 하겠다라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술 논란에 대해서 계속 얘기가 나오는데 의료진이 이천십육 년도 일월 이십이일 날 원숭이 머리 이식 성공했다. 내년에는 사람 머리를 이식할 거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러나 실패를 했죠. 왜냐하면 이분, 이 사람이 그 사랑에 빠졌어요. <laughs> 사랑에 빠져서 결혼 후 아이를 낳자 이제 머리 이식하는 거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려, 어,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취소를 했거든요. 취소를 하고 나서 또다시 이슈가 나옵니다. 에, 이번에는 로봇이 에이아이입니다. 이 작년 팔월 달에 나온 뉴스이고, 어, 엊그저께 또 와이티엔에서 이 뉴스가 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자, 사람 머리를 떼서 통째로 이식하는 수술 개발 성공, 과학자들의 반응들, 논란들 굉장히 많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인데, 암 환자 머리를 통째로 이식하는 로봇 수술 시연의 영상 공개가 됐습니다. 이게 그 이십사 년도 오월 달에 나온 뉴스인데 또 한 번 더 진행이 들어간다는 내용이신 거, 내용인 거죠.
자, 보면은 세계 최초 머리 이식 수술을 받게 됩니다라고 했는데 무산이 됐고, 지금 현재 다시 한 번 더 시행이 들어가는 거는 로봇이 로봇이 이렇게 암 환자, 이거 한번 볼까요? 이 와이티엔에서 나왔던 뉴스인데요. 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말기암 사지를 통째로 세계 최초로 통째 이식하는 시뮬레이션 성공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사람 머리를 통째로 떼어내서 다른 사람 몸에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을 했다. 일전에는 뭐 골수라든지 뭐 신경이라 이런 거는 괜찮지만 골수라든지 혈관계통에 무리가 있었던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의학계 지난 그 실시간으로 뉴욕 타임즈에서 어, 외신에 따르면은 brain bridge, 이 사지마비 등 질병이나 장애를 가진 환자의 머리를 뇌사 상태인 기증자의 몸에 그대로 이식하는 기술을 개발했다라고 그래프로 구성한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 나오고 나서 저는 십이월 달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 놓은 바로 꿈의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내면서 목돈 만들기 가능합니다. 솔직히 하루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가져가기에는, 매일매일 가져가기에는 불가능하죠. 네, 소소하게 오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영 점 구칠 퍼센트, 일 점 오오 퍼센트 매일 달성을 했습니다. 저번 달에 나온 이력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주식은 복리식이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거예요. 하루에 최소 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하는 거, 물론 상한가 가는 종목도 있죠. 늘 말씀드렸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서 삼백육십오 일 전부 다 상한가 가지 않는 종목이 없는 날은 단 하루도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용해야 되는데 이 삼십 퍼센트를 목표를 해서 달려가는 게 아니에요. 미리미리 들어가서 하면 너무 좋겠죠? 그렇지만 단타, 저도 단타쟁이입니다. 단타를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좋아합니다. 네, 적게 먹고 쌓아서 계속해서 가져간다면 연간 수익이 이렇게 크게 이백 퍼센트 이상 가져갈 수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 영상 하단에 제목 더보기 링크 클릭하시면은 자동으로 문자 전송 나오세요. 아니면은 공일공 사이공칠 일사칠일 번호로 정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 종목들 만들어 드릴 거고, 여기에서 예수금을 만들어서 어디다 쓸 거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히든 종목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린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보유 종목들 해결을 해야겠죠. 이 해결 방안을 찾아서 가져가시는 거고, 문자 보내는 거 전화번호 외워야 되고 힘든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링크 하나 만들었어요. 링크 만들었으니까 제 영상 제목 터치하시고 하단에 파란색 링크 터치하시면 이렇게 제 영상 아래에 제목 터치, 파란색 링크 터치 하시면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전송이 됩니다. 여기에서 전송 버튼만 누르세요. 굉장히 쉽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제 영상 하단에 제목 터치, 그리고 하단 링크 터치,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입장 링크 터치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발송 버튼만 누르세요. 세팅 다 되니까요. 정보라고 써서 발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카카오톡 방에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장도수, 장교수, <laughs> 네, 수익 실현 목돈 만들기 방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수익 감사합니다. 이런 말 내용들 정말 쭉쭉 나와 있습니다. 예, 사진 잠깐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여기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추가적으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같이 하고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텔레그램 방 같은 경우에는 입장에 들어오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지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은 또 어디 섹터가 가야 되는 건지 이 트럼프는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 건지 계속 계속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정확한 섹터와 정확한 종목들 잡아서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게끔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들만 가지고 가는 거라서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고 고정된 메시지 보시면은 제가 과거에 어떻게 수익을 내드렸는지 보이실 거예요. 예, 요렇게 해서 다들 가져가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해 주시면 자동 신청 되시니까요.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 다들 제 정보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텔레그램도 첫 번째 링크는 이제 문자 링크, 두 번째 링크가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예요. 그러니까 이 뉴스라든지 내가 꼭 좀 봐야 되는 거, 필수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투자자들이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되는 부분들, 예, 신물 본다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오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텔레그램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 정보를 그냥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인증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승인 해드릴 거예요. 자동으로 되니까. 이렇게 해서 저 장 교수랑 같이 연결돼서 이천이십오 년도 승승장구하면 될 거고요. 이번 연도에 정말 큰 종목들 기다리고 있으니까 아시겠죠?